오늘은 고대 이집트 미라와 관련된 놀라운 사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과학자들은 건조 보존된 미라의 유해를 조사하던 중 예상치 못한 성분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니코틴과 코카인 같은 마약 성분인데요. 이집트는 이런 물질이 원래 자생하지 않는 지역이기 때문에 신비로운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고대 이집트인들이 다른 대륙, 특히 남아메리카 같은 지역과 교역을 통해 이를 가져왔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하지만 이는 명확히 증명되지 않아 역사와 교역의 해석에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이 발견은 단순히 고대 문화의 의식을 밝히는 것뿐 아니라 당시 세계가 생각보다 포괄적인 네트워크를 가졌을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역사 속에서도 발견되고 있는 이런 과학적 사실들, 앞으로도 주목해봐야겠죠? 지금까지 전해드렸습니다.